오늘은 또 어느 유튜버가 피집사님, 추천재님, 박상천 교수님을 음, 아무튼 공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. 음, 그 사람이 정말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그 세 분한테 공격성을 가지고 그렇게 반박을 하는지, 뭐 어떤 이유가 있든 자기 생각이 옳다 생각해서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, 저는 뭐 제 생각은 그 사람과는 다르죠. 그 사람도 어떤 자기한테 이득이 되거나 무슨 뭔가 있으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그 세 분은 진심 국민과 나라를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정말 생각을 깊이 좀 더 멀리 바라보는 안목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 세 분과 같은 생각을 하실 거예요. 보통의 분들도. 뭐 유튜버에서 자유롭게 얘기도 하고 표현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, 진짜 돌아다니는 너무나 많은 채널들을 보면 어떤 때는 밥맛이 없고 재수가 없더라고요. 선별하고 분별하는 것은 본인의 몫이니까 본인들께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뭐가 나를 위한 것이고 나라를 위한 것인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식과 정보는 넘치고 차고 넘치지만 그것을 제대로 판단하고 활용할 수 있는 건 본인의 몫이니까요. 뭐 아는 것도 별로 없고 그런 대한민국의 소시민인 아줌마가 몇 마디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